안녕하십니까, 백산원예입니다. 여름 건강하게 잘 보내고 계시죠? 어, 저희도 제라늄 키우면서 이렇게 길게 여름을 보냈습니다. 원래는 일찍부터 더위가 찾아와서 어, 저희 백산 항상 진짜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이제 가을이 시작되니까 또 미리 선주문도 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기다려 주셔서. 오늘 제가 이십 일 날 이제 영상 올려드린다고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급하게 이렇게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올, 오늘, 어, 품종하고 가격하고 이렇게 이제, 어, 말씀드리고, 어, 가격은 제가 정말, 어, 심사숙고해서 또, 어, 고민하고 고민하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정했고, 이제 중국 제라늄 신상은 현지에서도 모종값이 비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조금 단가가 높게 이렇게 이제 책정됐고, 작년에 들어왔는 거는 이제 조금 더 가격을 내렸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제 영상 이제 찍어 보겠습니다. 이제 러시아 제라늄이고 유브이 아마레티입니다. 아마레티 원래 제가 이만 원 분양 나가겠습니다. 다나야입니다. 다나야 아마레티 뭐 요런 종류는 순둥순둥하게 잘 자라고 이제 여름도 잘 견뎌주고 그런 품종들입니다. 어, 얘들은 이제 지금 바로 나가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모종입니다. 모종에 따라서 이제 조금 늦게 나가고 나갈 수도 있고, 지금 저희는 순집기를 두 번 해서 키웠기 때문에 지금 이제 새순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이제, 어, 성장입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 도 정도 낮 기온이 되면은 저희가 이제 차광망을 걷고 이렇게 이제 관리하기 때문에 그 시기까지 기다렸다가 받는 거를 제가 추천드립니다. 또 빨리, 어, 받고 싶으신 분은 그 안에 말씀해 주시면은 바로 배송할 수도 있고, 또 품종에 따라서 조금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참고하시고 이렇게 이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디올 이더나이트입니다. 이디올 이더나이트 항상 꽃 이쁘죠. 지금 여기 이제 꽃이 없기 때문에 꽃 사진은 별도로 저희가 편집할 때 이제 화면에 띄워 드리겠습니다. 실버로즈입니다. 실버로즈 작년 봄 신상입니다. 그래서 가을 지나고 이제 지금 이제 분양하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실버로즈는 오만 원에 분양 나가겠습니다. 뷰티풀 에스더입니다. 뷰티풀 에스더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셀레나 엘자 러시아 제라늄이죠. 예, 만 오천 원입니다. 뷰티풀 에스더도 러시아입니다. 송 오브 콜조파입니다. 얘는 이제 이만 원 분양 나가겠습니다. 리아 마리넬입니다. 리아 마리넬 지난번에 쇼츠에 올리니까 꽃 색상이 조금 오렌지 색상을 띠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셨는데 리아 마리넬은 이만 오천 원 나갈게요. 물병자리의 별입니다. 물병자리의 별 삼만 원입니다. 북안드로메다입니다. 북안드로메다도 삼만 원. 어제 가격 쓰면서 옛날에는 모종값이 칠십만 원씩 하던 게 이렇게 가격을 떨어졌다고 웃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십오 다시 이십입니다. 이십오 다시 이십사만 원입니다. 사시는 분 입장에서는 그래도 비싸죠. <laughs> 어, 저희도 이게 들어와서 수입 들어온다고 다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엄청 여기까지 오기까지 힘듭니다. 예. 아, 이사도라 덩컨입니다. 이사도라 덩컨은 사만 원입니다. 귀족부인입니다. 귀족부인 뭐 지난해 엄청 인기 있었고 작년 가격은 오만 원인데 원래 제가 삼만 원으로 했습니다. 아이굴입니다. 아이굴 지금 이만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고티카입니다. 고티카도 이만 원 내겠습니다. 카라로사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는 이제 팬시 제라늄이고, 이건 지금 제우스의 꽃입니다. 제우스의 꽃 제가 순집기 두 번 해서 키웠는데 엄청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 제우스의 꽃은 제가 사만 원 올려나가겠습니다. 솔베이거입니다. 솔베이거도 제가 두 번 순집기 했고 엄청 모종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 제가 정말 모종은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이제 관리하고 키웠습니다. 이제 지금 요 옆에는 이제 중국 제라늄 신상 새로 들어와 있는 겁니다. 요 이제 가을에 십이월경에 이제 신상은 또 분양해 드릴게요. 이건 이제 러시아 제라늄 신상입니다. 중국 제라늄 신상 들어왔는 게, 꼭 얘는 저 귀족 부인하고 꽃이 조금 닮았네요. 지금 이런 이제 겹도 있습니다. 예쁘죠? 이제 타에더입니다. 타에더 제가 이만 원 내겠습니다. 타 아나스타샤입니다. 타 아나스타샤 만 오천 원. 데너리스 이만 원입니다. 셜크 헤븐입니다. 셜크 헤븐은 이만 원입니다. 안차차입니다. 안차차도 이만 원. 마담 조야 이만 원 낼게요.
메를레종 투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엘브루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엘브루스 꽃 이쁩니다. 엘브루스 아이보리 색상의 꽃이고, 데니스입니다. 약방의 감초 같은 빠지지 않는 그런 꽃이죠. 만 오천 원입니다. 여름의 숨결입니다. 여름의 숨결 이만 원 내겠습니다. 여름의 숨결은 지금 이렇게 모종 크기는 지금 요 정도 크기 됩니다. 메를레종 투입니다. 메를레종 투도 만 오천 원 내겠습니다. 뜻밖의 기쁨입니다. 어, 러시아 제라늄이고 삼만 원 낼게요. 중국 제라늄이고 체리 블라썸입니다. 체리 블라썸 마침 꽃이 펴 있네요. 꽃이 되게 색상이 어, 정말 새색시 같은 그런 색상입니다. 체리 블라썸 삼만 원 낼게요. 더위에 강합니다. 룩소르 만 오천 원입니다. 우아한 나비고 첼시 다이에 만 오천 원이고 라라 앙드레 있습니다. 라라 앙드레 만 오천 원입니다. 모로코 프린세스입니다. 모로코 프린세스가 이만 원입니다. Made in Sweden입니다. Made in Sweden 만 오천 원 낼게요. 요 사과입니다. 사과 아직까지 어려가지고 가격 제가 안 적었습니다. 중국 제라늄 프린스 왕자입니다. 이만 원입니다. 이아 조세핀, 이아 조세핀 엄청 꽃색깔 진하고 예쁘죠. 이만 원이고요. 폴로네즈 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러시아 제라늄 이에스에스 게이샤입니다. 이에스에스 게이샤 꽃 이쁩니다. 오만 원이고요. 어, 프린스 구스타프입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유지 파르지발 만 오천 원 나가겠습니다. 숲속에 잠자는 공주입니다. 러시아 제라늄이고 오만 원입니다. 이거는 중국 제라늄 신상입니다. 짜골입니다. 어, 꽃 색깔은 핑크 색상이고 엄청 정말 명주 같은 그런 이제 꽃 색깔의 꽃잎에 어, 인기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짜골은 어쩔 수 없이 이제 현지에서 모종이 비싸기 때문에 신상이고 하기 때문에 작년에 이십오만 원 나갔었는데 올해 십이만 원 내렸습니다. 이제 판페이입니다. 판페이도 이제 중국 제라늄이고 지금 십이만 원 이제 가격 나와 있는데, 판페이는 선주문이 있어가지고 지금 모종은 한 개 정도밖에 여유가 없습니다.
유사쿠라입니다. 유사쿠라 이만 원입니다. 저희 백산 아야네입니다. 아야네 만 오천 원입니다. 깜찍한 꽃이죠. 러시아 제라늄 마더스 로즈입니다. 마더스 로즈 꽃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어, 앙증맞게 꽃이 작고 덩치도 작고 그렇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조금 자람새는 더디도 조금 순둥순둥합니다. 파라다이스 애플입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는 진주 웨딩입니다. 엄청 성장세 좋고, 어, 완전 정말 꽃 색상이 진주 같은 그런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메를레종 원입니다. 원 만 오천 원입니다. 갈리나 울라노바고요. 예, 정말 모종 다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유구르센카 뒤에는 다그마 머레이 핑크 샌더 전부 다 만 오천 원씩 나가겠습니다. 각각. 중국 제라늄 레드 레이디입니다. 레드 레이디 색상은 빨간색이고 중국 제라늄입니다. 어, 조금, 음, 어, 드워프종으로 자라는 그런 품종입니다. 성장세 이제 저렇게 크지 않습니다. 중국 제라늄이 이제 러시아 제라늄보다 조금 덩치가 작습니다. 타프랑스와즈입니다. 타프랑스와즈 제가 러시아 제라늄이고 삼만 원 내겠습니다. 시크 글로리아, 어, 그 가을 봄 그 신상입니다. 오만 원입니다. 십사 다시 이십입니다. 이만 오천 원. 체인징 원더 이만 원입니다. 타러브 스토리입니다. 타러브 스토리 삼만 원 내겠습니다. 공주와 완두콩 만 오천 원 내겠습니다. 심프랄리네 사만 원 내겠습니다. 심프랄리네, 어, 꽃도 이쁘고 또 순둥하게 잘 자라고 지금 여기 새순 나오는 거 평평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다비드의 별입니다. 이에스에스의 다비드의 별. 어, 조금 이제 곁가지가 잘 내는데, 어, 조금 마디가 조금 길게 자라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도 꽃도 이쁘고 이제 계속 순치기 하면서 키우면은 엽순을 잘 내더라고요. 예. 피치 어벤츄린 이만 원입니다.
러시아 제라늄 여름의 사치입니다. 여름의 사치 사만 원입니다. 에바 에델바이스 러시아 제라늄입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제 타 아마존카, 타 아마존카 진한 색상이고 꽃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타 아마존카 사만 원입니다. 예쁜 꽃입니다. 모나 베르사유 삼만 원까지 내겠습니다. 남작부인입니다. 남작부인도 어, 지금 그렇게 여유는 많이 없습니다. 남작부인 사만 원 내겠습니다. 마야 프리세츠카야 이만 오천 원 나가겠습니다. 중국 제라늄이고 복숭아 나무입니다. 복숭아 나무 이제 신상이고 오만 원입니다. 왕비입니다. 왕비는 해마다 삽수도 잘 안 내주고 이제 일단 삽목은 잘 됩니다. 그 대신에 삽수가 잘 안 내서 안 내줘서 이제 거의 제가 모주 죽여가면서 지금 삽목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왕비는 삼만 원입니다. 엘레강스 로즈입니다. 엘레강스 로즈 이제 신상이고 중국 제라늄입니다. 오만 원입니다. 아, 스위트 핑크 꽃 엄청 예쁩니다. 이쁘죠? 여기는 조금 자주 색깔이 띄는데 이제 핑크 색깔, 어, 조금 더 요거보다는 연한 색상입니다. 스위트 핑크 사만 원입니다. 유지 돈후안입니다. 돈후안도 색꽃 이쁩니다. 요 돈후안 신상이고 사만 원이고요. 위대한 유혹입니다. 러시아 제라늄이고 오만 원입니다. 메이로즈 만 오천 원, 엠버 코스터 만 오천 원입니다. 중국 제라늄 달빛입니다. 달빛 지금 어, 꽃 색상 요렇고 지금 피려고 지금 꽃봉오리 있는 거 너무 튼실하게 올라와서 제가 요 비춰드립니다. 달빛은 오만 원입니다. 중국 제라늄입니다. 러시아 제라늄 덧없는 시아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중국 제라늄 석양입니다. 석양 삼만 원 내겠습니다.
러시아 제라늄이고 블로고다 레이스입니다. 블로고다 레이스도 삼만 원 내겠습니다. 러시아의 아름다움입니다. 러시아의 아름다움도 삼만 원까지 내겠습니다. 피치롤입니다. 피치롤 오만 원입니다. 중국 제라늄입니다. 그 다음에 메드펄 화이트 만 오천 원, 구비돈 만 오천 원, 러시아 제라늄입니다. 중국 제라늄 백장미입니다. 백장미, 어, 저희가, 아, 계속 뭐 한 팔만 원 할까 할까 하다가 계속 내리고 내리고 해서 제가 오만 원, 어, 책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 제라늄 초연입니다. 첫사랑이죠. 초연. 지금 초연 꽃이 엄청 꽃 예쁩니다. 초연은 어쩔 수 없이 작년에 이십오만 원 저희가 첫 분양했었는데 지금 십이만 원 나가겠습니다. 흑장미입니다. 흑장미 첫 분양입니다. 흑장미 십이만 원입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 이제 모주입니다. 럭셔리 아이템입니다. 제우스 꽃입니다. 이에스에스 게이샤입니다. 신부의 부케입니다. 신부의 부케 엄청 더위에도 강하고, 제가 다른 거는 모주를 많이 이제 캐서 분에 담았는데 신부의 부케는 두 포기 그냥 이제 땅에 심겨 있는데 그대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신부의 부케 삼만 원 내겠습니다. 보름달입니다. 보름달 저희가 이만 오천 원까지 내겠습니다. 러시아 제라늄 사랑의 와인입니다. 사랑의 와인 예쁘지요? 꽃, 어, 빨간 색상이고 엄청 겹도 많고 이제 꽃 화형도 크고 그렇습니다. 나스타샤 피에포브너, 어, 러시아 제라늄이고 만 오천 원 내겠습니다. 아이브이 카르타고입니다. 카르타고 빈티지 색상이죠. 카르타고 삼만 원입니다. 그 다음 핑크 색상의 아이브이 다프네입니다. 삼만 원 나가겠습니다. 인스프레이션 아이브이 만 오천 원 내겠습니다. 아부토티아 이스토미나, 어, 아부토티아 이스토미나도 지금, 어, 신상에 속하는 겁니다. 사만 원 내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격 정말 고민하고 정했는데, 어, 그래도, 어, 또 사시는 분은 조금 이제 비싸게 생각될 수도 <laughs> 있겠습니다. 근데 저희도 어, 최저 가격으로 정했고, 이제 신상은 어, 어쩔 수 없이 또 가격을 그렇게 책정했으니까, 이제 조금 만약에 그 신상 아이고 비싸다 하시지 말고 꽃이 또 그만큼 예쁘고 어, 또 귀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가격으로 이제 그 현지에서 비싸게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보시고 이제 어, 필요한 거 있으면은 주문해 주시면은 제가 또 그 사이에 열심히 더 예쁘게 키워서 그렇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어, 문자를 주셔야 됩니다. 유튜브에로 댓글 다시면 안 됩니다. 문자로 주시고 음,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한목에 분양하기 때문에 이제 또 많이 주문 주시면은 제가 문자 보는 시간이 이제 시간이 걸리니까 넉넉하게 기다려 주시고 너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이제 보답할 길은 어, 예쁘고 건강한 모종 보내드립니다. 어, 믿고 기다려주시고 항상 저희 백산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제가 꽃 소개시켜드리고 가격 어, 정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